스물아홉 살 임신생 원숭이. 이 사주들은 깨스럽기도 하고 연예인들처럼 조금 색깔이 톡톡 튀는 색깔을 많이 가졌고 자기 머리가 좋다고 팔랑팔랑 하시는 분들 많아요. 높은 데를 자꾸 올라가려고 하는 운이 들어와 있는데 초반에 어 뭐 사월생이라든가 오월생들은 어떻게 보면 반대로 후반으로 가서는 모든 걸 잡으려고 한다면 오히려 더 망합니다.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것들 지키셔야 되고, 또한 유월달, 칠월달이 지나가면 사월, 오월생들 입설구설이 날 것이지만 입설구설이 다른 반면에 좋은 문서가 하나가 들어오는 걸로 보이네요. 큰 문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몸수가 치시는 분들은 시월생, 십일월생들 몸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몸수를 조심하셔야 돈이 안 나갑니다. 음력 삼월, 사월생들 연애운이 조금 보여요. 연애운이 있다 그래서 급하게 서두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연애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해운년이 지금 임신생 원숭이들입니다. 근데 조금 자중자애 하시고 너무 빨리 성급하게 서둘러서 낭패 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연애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임신생들 올해 한숨 쉬시고 내년으로 넘어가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거기에 이어서 기유생 오십이 세 닭띠죠. 여자분들, 남자분들 삼재바람 치면서 참 많이 힘드셨을 걸로 보입니다. 어쩜 이렇게 힘들 수가 없어. 사업으로도 연애로도 가정사로도. 닭띠분들은 대체적으로 머리도 좋고 불같은 성미를 가진 분들도 있고, 고비고비가 가다 보니 나한테 복도 없어라 금전도 없어라 했던 해운년이 작년 한 해 올해 초반입니다. 하지만 하반기로 들어갔을 때 여자분들이든 남자분들이든 칠, 팔월을 기점으로 조금 내가 가지고 있던 것들이 조금씩 올라간다, 풀리기 시작한다. 금전으로든 사람으로든 또한 가정에 불화가 있었던 걸로든 삼재가 들어오는 분들에 치지 않았다면 올해 해운년에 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기점으로 지나가면서 나한테 가장 원하고 바랬던 사람들이 좋아하는 돈, 돈이 조금씩 도는 걸로 보이고요. 사람도 조금 내 주변에 편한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너무들 걱정하지 마시고 주변 동향을 잘 살펴주셔야 내 거를 지킬 수 있으니, 또한 몸으로 쳤던 분들은 내 건강관리를 조금 더 신경을 써라. 그래야 사람들 돈 참 좋아하시죠? 그걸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내 가정, 내 행복 지키고 내 주변 사람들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을 깊이 해주시는 것도 좋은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